오늘 설교 제목은요, 이 소식 좀 전해 주겠니? 예요. 이 소식 좀 전해 주겠니? 이 소식 좀 전해 주겠니? 자, 조선시대에는요, 승정원이라는 관청이 있었어요. 자, 승정원이라는 관청이 있었어요. 왕이 신하들에게 앞으로는 이것들을 이렇게 이렇게 지키도록 하여라 라는 명령을 내리면 이 승정원에서는요, 그것을 글로 기록하고 백성에게 전달하는 그런 역할을 담당했더랬죠. 이때 승정원에서 이 글로 적어서 백성들에게 발표하고 나눠주는 일종의 여러분 관점에서 보자면 통신문을 가리켜 뭐라고? 그렇지. 바로 기별이라고 불렀고, 이 기별을요, 전국 방방곡곡에 전국 각지에 돌리는 사람을 가리켜 기별꾼이라고 불렀는데요. 이 기별꾼은요, 왕의 명령을 전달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특별히 튼튼한 체력과 성실하고 일을 잘하는 사람들 중에서 고르고 또 골라서 특별히 엄선해서 뽑았다고 해요. 하지만 그럼에도 이 기별꾼은 지원자가 많았다고 하는데요. 왜냐? 왕의 명령을 받아서 전국 방방곡곡을 여행할 수 있었기 때문이죠.
오늘 많이 이것까지만 봤어.
실제로 수도인 한양에서 달려온 기별꾼들이 이 주막에 머물며 사람들은 기별꾼 주위로 우르르르 몰려와서 그가 들려주는 이야기에 귀를 기울였다고 하는데요. 백성들은요, 기별꾼에게 한양의 재미난 이야기와 호기심 가득한 궁궐 이야기를 듣곤 했대요. 자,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에는요, 조선시대 기별꾼처럼 하나님 나라 말씀을 전해주는 사람이 등장해요. 그렇다면 그들을 보낸 분은 누구였을까요? 또한 질문 아니에요. 그들이 전해야 했던 내용은 또 무엇이었을까요? 우리 말씀 속에서 그 답을 찾아보도록 해볼게요. 자, 오늘 말씀은요, 마태복음의 마지막 부분이에요. 예수님은 부활하신 뒤에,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뒤에 하늘로 다시 올라가시기 전, 승천하시기 전에 가롯 유다를 제외한 나머지 11 제자들을 이 갈릴리에 있는 어느 한 산으로 부르셨어요. 그리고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받았다. 여러분, 이 말의 의미는 뭘까요? 권세를 받았다. 자, 이 말의 뜻은 무슨 의미였을까요? 자, 예수님이요, 하늘나라와 이 땅을 다스릴 권한을 받으셨다라는 의미예요. 즉, 예수님이 하늘나라와 이 땅을 다스릴 권한을 가지고 있다라는 의미인 거죠. 이 대목에서 여러분, 우리는요, 나라를 다스리는 권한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가리켜 뭐라고 부르죠? 바로 왕이라고 부르죠.
나완. 어.
왕이라고. 네. 이렇게 보자면 예수님은요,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거예요. 왜요? 하늘과 땅을 포함한 하나님 나라를 다스리는 그 권한을 가지고 계시니까요. 네.
여러분, 예수님은요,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나를 위해서, 너를 위해서, 우리 모두를 위해서. 하지만 죄와 사망의 권세, 사망, 죽음을 이기시고 온 세상을 다스리는 그 영광을 누리게 되셨죠. 그리고 예수님이 다스리시는 그 나라에 여러분들을 백성으로 초대하셨는데요. 따라서 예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누군가는 이 기쁜 소식을 다른 사람에게 전해야만 했고, 예수님은 이 일을 특별히 제자들이 해주기를 바라셨던 거예요. 마치 조선시대의 왕이 기별꾼들에게 임무를 주었던 것처럼 말이죠. 그렇다면 그 임무에 대해 좀 더 구체적으로 오늘 알아볼게요, 우리. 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주신 첫 번째 임무는요, 마태복음 28장 19절에 기록되어 있어요. 자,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아멘. 네. 보시면 알겠지만 첫 번째 임무는 뭐예요? 방방곡곡으로 가서 모든 민족에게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었어요. 자, 조선시대 기별꾼들은요, 왕의 명령을 듣고 이 조선 팔도 곳곳을 다녔더랬어요. 왕의 명령을 듣고 또 이 기별이라고 하는 그 전서를 들고 이렇게 들고 전국 팔방곡곡을 돌아다녔더랬어요. 가깝게는 수십 킬로미터에서 멀게는 수백 킬로미터나 되는 거리를 종횡무진 다녔더랬죠. 이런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요, 튼튼한 다리나 체력만이 아니었어요. 끝까지 맡은 일을 다하는 성실함이었죠. 성실함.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복음의 기별꾼이 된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루살렘뿐만 아니라 이 예루살렘 지역만 아니라 온 유대 지역과 사마리아와 저기 땅끝까지. 자, 예수님 시절에 이 팔레스타인 사람들은요, 땅끝을 어디라고 생각했냐면 스페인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 복음의 기별꾼이 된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루살렘뿐만 아니라 온 유대와 사마리아 그리고 땅끝까지 복음을 전해야 했거든요. 따라서 그들에게도 성실함이 필요했어요. 성실함. 네. 이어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주신 두 번째 임무는요, 이어지는 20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자, 여러분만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마태복음 8장 20절 말씀 엄마.
자, 우리 제자들에게 맡겨진 두 번째 임무는요, 예수님이 명령하신 모든 것을 사람들에게 가르치고 또 그들로 하여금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도록 하는 거였어요. 여기서 다시 우리 기별꾼 이야기로 돌아가 볼게요. 기별꾼들이 왕의 소식을 전할 때 중요하게 여긴 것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 백성들이 왕의 명령을 바르게 이해하도록 잘 전달하고 그리고 지키도록 인도하는 바로 책임감이었죠. 왜요? 왕의 명령이 잘못 전달되면 백성들이 큰 혼란에 빠질 수 있으니까요.
어.
그래서 기별꾼들은 왕의 명령을 백성들이 알아듣기 쉽게 마치 일타 강사들처럼 그렇게 쉽게 가르쳐 주었는데요. 복음 기별꾼인 예수님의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어요. 민족과 지역에 따라 그들이 이해할 수 있는 방법으로 예수님의 명령을 전해야만 했죠. 이런 의미에서 여러분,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우리 또한 그런 책임감을 갖고 복음을 전해야 하는 거예요. 물론 이 과정이 쉽지 않아요. 우리 방금 이야기했던 것처럼, 선율이가 얘기한 것처럼 가치관이 다른 사람들한테 복음을 전한다? 복음을 설명한다? 어려워요. 굉장히 힘든 일이에요. 왜냐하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고 받아들이지 못하거든요. 가치관이 다 달라서. 하지만 예수님이 제자들과 오랜 기간 함께 하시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 가르치셨던 것처럼 우리도 사람들이 복음을 이해하고 예수님의 그 가르침을 지켜나갈 수 있도록 도와줘야 해요. 이것이 복음 기별꾼들에게 맡겨진 두 번째 임무였던 것이죠. 그렇다면 이쯤에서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 제자들을 만나셨던 장면을 우리 다시 한 번만 떠올려 볼게요. 제자들은요, 예수님으로부터 처음 임무를 받았을 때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어.
어쩌면 몇몇 제자들은요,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하라는 이 말씀을 듣고, 야, 정말 내가 할 수 있을까?
어.
아까 전에 우리 재율이가 얘기한 것처럼 지역을 옮길 때마다 그 나라의 언어를 다시 배우고 그 나라의 문화를 또 다시 배워야 되는데 우리가 과연 할 수 있을까 하고 의심했을지도 몰라요. 왜냐하면 온 세상은커녕 예루살렘조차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엄청 많았으니까 말이죠. 하지만 예수님은요, 그런 제자들의 마음을 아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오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여러분, 이 말씀은요, 제자들에게 큰 위로가 되었어요. 왜냐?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신 왕 중의 왕 예수님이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신 거니까요. 실제로 예수님은요, 제자들이 복음을 전하다가 이렇게 사람들에게 위협하는 사람들에게 둘러싸이고 또 감옥에 갇혔을 때에, 어려움을 겪을 때 그들과 항상 함께 계셨어요. 그래서 복음을 전하다가 이렇게 사람들에게 둘러싸여서 붙잡힌 베드로와 요한은요, 감옥 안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었던 거죠. 오히려 베드로와 요한은요, 자신들을 붙잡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고백했어요. 우리로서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또한 베드로가 이렇게 감옥에 갇혔을 때, 큰 어려움에 처했을 때도 예수님은 이 제자들의 마음을 위로하시기 위해 이렇게 천사들을 보내셔서 이렇게 말씀을 전해주셨어요. 가서 성전에 가서 두려워하지 말고 겁먹지 말고 성전에 가서 이 생명의 말씀을 남김없이 백성에게 전하여라. 이와 같은 실제 사건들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이 쉽지는 않았지만 제자들은 포기하지 않을 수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 결과 예루살렘을 넘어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여기 스페인 땅 끝까지 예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었던 거죠. 오늘 말씀 속 말씀 이 기별꾼의 임무를 기억하면서 여러분 모두 성실함과 책임감 이 두 가지를 가지고 땅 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 나라 복음 기별꾼이 되기를 축복해요. 그래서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예수님의 복음이 퍼져나기를 진심으로 축복해요. 물론 그 과정에서 어려운 일을 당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라고 약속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성실함과 책임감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는, 꼭 말로만 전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으로 전하는, 여러분이 훌륭한 사람이 됐는데 그 훌륭한 업적을 가지고 약한 사람을 도와준다면, 그리고 여러분들이 똑똑한 사람이 되었는데 여러분의 지식을 가지고 약한 사람을 도와준다면 그게 바로 말뿐만이 아니라 삶으로 복음을 전하는 삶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복음을 삶으로 전하는 복음의 기별꾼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네, 성실함과 책임감을 가지고. 네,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처럼 괴롭힘과 어려움 속에서도 오히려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기적을 체험하는 하나님 나라 복음 기별꾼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